안녕하세요. 티큐큐큐와 테슬라 목숨 걸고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입니다. 정말 이런 댓글을 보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시황 말씀드리고 잭슨홀 관련 주가 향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는 미국이 이, 사분기 성장률하고 소비 지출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인플레이션 우려를 표방했고 중국은 어제 엄청난 부양책을 발표했죠. 중국은 지금 위기입니다. 부동산 중심으로요. 이 뉴스 때문에 어제 미국 선물 지수들이 폭등을 했었고요. 중국이 경기를 부양하기 시작했으니 그 기대감으로 선물 지수는 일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었습니다. 연준 각 총재들 이야기한 것들도 보겠습니다. 대표적 매파인 세인트 불라드 총재는 금리를 삼 점 칠오에서 사까지 높여야 한다고 또 주장을 했고요. 아주 강경합니다. 캔자스시티 조지 총재는 아무리 실업률이 오르고 기업 지출 감소에도 현재의 긴축 기조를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필라델피아 하커 총재도 금리 인상을 지속해야 한다고 하고 애틀랜타 보스틱 총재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타당하다고 하네요. 대체적으로 완화의 기조는 없었습니다. 해외 시각과 외신 평가를 보겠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지속해온 적극적인 금리 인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 가능성에서 연준이 어떡할 것이냐라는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예전에도 인플레이션은 없다라고 못 박아뒀던 것이 실패했죠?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경기 침체는 없냐? 라고 물어볼 것입니다. 그에 대한 파월의 답에 이번 상승이 지속될지 하락 국면을 맞이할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이곳에서 미팅하는 거예요? 와이오밍주 휴양지인 잭슨홀에서 미팅을 합니다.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죠? 이번에는 한국은행 총재가 마지막에 연설을 한다고 하네요. 현재 주식 상황입니다. 제가 그어놓았던 선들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고 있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렇게 빨갛게 표시한 부분, 이십이 일에 정확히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았고 연속 갭하락은 이미 선반영되어 있는 부분보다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십이 불 부근에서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분할 매수하면 좋은 시점으로 생각해서요. 다만 단기적으로 나스닥 만 삼천까지 갈 수 있지만 또 저항선이 되어버린다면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잭슨홀 미팅이 중요합니다. 강력하게 매파적인 발언을 해서 지지고 저항이고 싹 무시하고 떨어뜨릴지 아니면 발언은 적당히 하고 영 점 칠오를 올려서 보합을 만들지 궁금하네요. 가능성은 모두 다 있습니다. 다만 저라면 좀 더 상승의 가능성을 두고 싶습니다. 정리해서 오늘은 잭슨홀 미팅이 있는 날이고 파월에 대한 신뢰도 시험대입니다. 전세계 은행 총재들이 참석하고 지구 전체의 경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회의하는 장입니다. 우리도 유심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차트적으로 본다면 상승 확률이 높지만 파월 발언에 달려있기에 차트가 깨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 베팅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오히려 저 차트가 깨지고 하락한다면 밑에서 주워야겠죠, 우리는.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시황과 차트 말씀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말씀드린 큰뷰, 그리고 미국 개별 주식을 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천 명까지 삼백 명 정도 남았는데 부탁드립니다. 천 명과 사천 시간을 채워야 커뮤니티에서 더 소통할 수 있습니다. 도와주시고 홍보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목숨 걸고 레버리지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